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자, 한 절씩 같이 교독할 때 제가 먼저 십팔 절 읽겠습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같이 합독합니다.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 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전후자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예프스키의 작품으로 죄와 벌이란 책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수요 예배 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작품 안에서 등장하는 가난한 대학생 라스콜리니코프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법학도였어요. 그러나 굉장히 가난했습니다. 그런데 라스콜리니코프는 어떠한 생각의 소유자였는가 하면, 위대한 사람은 사회가 쓸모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얼마든지 제거할 수 있다, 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제거한 사람의 재산, 자신이 생각하기에 유익하게 사용해도 된다.
좀 왜곡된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사람을 죽이는 것을 허용합니다. 자신이 생각할 때 의롭지 않으면 얼마든지 죽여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죽인 사람의 재산, 그 사람의 재산은 얼마든지 자기 마음대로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고리대금업자인 한 노인을 사회 악으로 규정을 하고 그 노인과 함께 그 동생까지 도끼로 살해합니다. 근데 그렇게 사람을 죽였던 그에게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죄책감이 밀려옵니다. 그 죄책감은 결국 그를 심한 광기로 시달리게 만들었는데 몸에 심한 고열이 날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불안감에 빠지게 됩니다. 사람들 마주대할 때마다 불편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서히 그의 내면, 내면이 병들어 갑니다. 그러던 중에 이 라스콜리니코프가 누구를 만나게 되는가 하면 소냐라고 하는 여성을 만나게 되는데, 그 소냐는 어떤 인물이었는가? 극심한 가난 형편 때문에 자신의 몸을 팔면서 생활하는 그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신앙과 사랑을 잃지 않는 그 여인, 그런 인물로 등장을 해요. 그 소냐를 라스콜리니코프가 만나게 되면서 그녀에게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데, 이 소냐는 그 라스콜리니코프를 자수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그 라스콜리니코프 시베리아 형무소로 보내지게 되는데 끝까지 그를 포기하지 않고 곁에서 그를 지켜주는 거예요. 라스콜리니코프는 그 소냐를 통해서 점차적으로 새로워져 가는 것입니다. 갱생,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신의 잘못되고 왜곡된 생각들이 조금씩 벗겨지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와 벌은 한 사람이 품고 있었던 잘못되고 왜곡된 생각이 얼마나 큰 결과, 형벌을 낳게 되는지를 생각하도록 만들고, 뿐만 아니라 죄를 범한 사람을, 예, 그런 사람은 이 죄의 형벌을 피할 수 있는가, 죄의 형벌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까지도 만들게 만듭니다. 하도록 만듭니다. 여러 각도에서 이 죄와 벌이라고 하는 개념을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은 누군가에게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이 잘못, 죄가 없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자신은 괜찮다고 자기 의로움에 빠져 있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이런 모습들을 너무나도 많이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미안하다라고 하는 말, 그 말만 하면 되지 뭐 더 이상 무엇을 원한단 말인가. 적극적으로 진심 어린 그러한 이 자신의 이 미안함을 토로하지 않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종종 우리가 보게 되죠. 사람을 때립니다. 폭행하죠. 한 사람의 인생을 정말 힘겹게 만들어 놓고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잘못, 그 허물이 물로 씻은 듯이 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정말 우리는 그런 사람 괜찮은 사람이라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 속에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요셉의 형제들의 모습이에요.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살펴봤지만 그들의 일그러진 양심들을 결코 숨길 수 있는가? 숨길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형제들의 잘못된 이 처사를 놓고서 괜찮아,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입으로 잘못된 그들의 행동을 고백하게 하십니다. 왜곡된 생각들을 뒤집어 버리십니다. 그들의 일그러진 양심들을 서서히 일깨웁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안에는 우리 안에는 양심이 있는데 그 양심을 일깨우는 거예요. 그래서 양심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우리 영혼을 일깨울 수 있습니다. 무엇을 일깨우는가? 먼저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핑계도 댈 수 없다는 사실, 잘못된 일들을 했는데 잘못하지 않았다? 마음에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가? 전혀 그럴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도 부정할 수 없고 잘못된 일을 하고서도 잘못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 안에 양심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가운데 바울 사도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시죠. 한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이십 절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성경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 곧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양심은 선이 무엇인지를 알도록 한다는 거예요. 악한 것이 어떤 것인지 일깨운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인간 안에 심어준 하나님을 알만한 것, 양심, 양심이 있기 때문이라 설명을 합니다. 근데 그 양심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가 하면 양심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어요. 양심이 잘 작동될 때, 순기능을 할 때는 잘못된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심이 제 기능을 하지 않을 때 결국 잘못된 것이 무엇이고 바른 것이 무엇인지 판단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미 우리가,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이냐라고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우리 다들 잘 암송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 칼빈은 전적 부패, 전적으로 우리 인간, 죄성을 가진 인간, 전적으로 부패되어졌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성 어거스틴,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유의지가 있지만 그 자유의지는 선을 행할 수 있는 자유의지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자유의지만 남았더라. 죄 가운데 죄를 범한 인생, 전적으로 부패된 인성은 선을 행할 자유의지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로부터 온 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깨달을 수 없다 말씀하는 거예요. 요셉의 형제들의 무뎌진 양심을 누가 서서히 일깨워 가고 있는지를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서서히 그들의 양심을 일깨워 가십니까? 누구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왜 말씀들을 안 하세요? 오늘 식사 안 하셨어요? 음, 하나님이 우리를 일깨우는 거예요. 요셉의 형제들의 완악한 그 모습들을 하나씩 하나씩 일깨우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이십 년 동안 묻어두었던 죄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서서히 깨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지난번에 살펴봤지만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는 이러한 말씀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요셉의 형제들의 입으로 고백하게 되는 거, 이십 년 전에 자신들이 범하였던 꽁꽁 싸매고 덮고 숨겨두었던 그들의 죄, 그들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들의 입으로 과거에 숨겨두었던 그들의 허물, 죄를 범해도 정말 괜찮네, 이런 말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범죄하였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요셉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이런 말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마음을 품고 죄를 범한 후에도 괜찮다 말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폭력을 가하고 난 다음에 괜찮다 말할 수 있는 인간 없기 때문이에요. 남의 것 훔쳐놓고 아무것도 훔치지 않은 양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가? 마음에 화인 맞지 않은 이상 남의 것을 훔치고 남에게 폭력을 가했는데 죄가, 죄가 인식되지 않는다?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죄는 인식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마음을 품고 죄를 범한 후에 괜찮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이 자녀들에게 있어서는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사생아가 아닌데 부모도 자신이 자, 자식이 잘못하면 꼭 호되게 매를 든다든지 그러면 안 된다라고 타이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이렇게 살면 살아야 된다. 꼭 얘기를 하잖아요. 부모도 자식을 향하여서, 부모도 자식에 대해서 잘못한 것 보고 있으면 그대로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사생아가 아닌 우리들인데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믿음의 자녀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생겨난 기근 때문에 굶주림을 해결하기 위해서 애굽 땅으로 들어오게 된 요셉의 형제들의 그 발걸음, 결코 우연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필연적인 섭리입니다. 무엇을 해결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인가? 그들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들의 심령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 우리의 육신을 누구, 누가 살리시는가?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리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죽었던 우리의 허물과 죄를 살리시는 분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셉의 형제들이 기근을 겪지 않았더라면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음을 당하게 될 뻔한 일에 직면하지 않았더라면 요셉의 형제들은 회개할 기회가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있을 것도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른 방향, 방법을 통해서 반드시 회개하도록 만드실 수 있으니까. 근데 오늘 본문 안에서 보면 그들의 악함, 그들의 완악함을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비록 악하여 자신들의 죄를 묻어두고 실토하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은 요셉의 형제들이 자신들을 변호하면서 내뱉는 그 말마디 속에서 서서히 자신들의 완악했던 모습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이에요. 십삼 절 말씀이었는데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난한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마지막 부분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이 말은 자신들이 잘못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변호하기 위한 그런 말이었지만 결국 이 말을 통해서 그들은 무엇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까? 자신들이 아우 요셉을 미워하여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렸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의 계속되는 추궁 속에서 요셉의 이 형제들 이십일 절 중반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죄 없다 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범죄하였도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도다. 요셉의 형제들 중에 장자 루벤은 또 어떤 말을 하는가 하면 그 다음 이십이 절의 말씀 가운데 이런 얘기를 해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왜 그때 내 말을 듣지 않아서 오늘 이러한 지경에까지 이르게 하였느냐. 야곱의 아들들 가운데서 장자 루벤이 하는 말이잖아요. 우리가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요셉의 형제들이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되는가? 요셉의 형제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각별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잘못과 허물과 완악함과 이 죄는 결코 숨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근을 통해서 요셉을 만나게 하심으로 서서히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요셉의 형제들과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 모두에게 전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는 말씀이 오늘 십팔 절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십팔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여러분, 여기서 요셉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는 것이지만 중요한 말씀 뭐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어떤 말씀일까요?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그리고 그 다음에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하나님을 경외할 때 생명이 보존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간에 무엇이 필요한가 하면 이같이 하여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같이 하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이 누구인지를 밝히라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과거에 너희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밝히라. 그 말이 이같이 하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이십 절 중반절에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을 해요. 서서히 일깨워지는 양심들, 그 죄 앞에서 진실하라, 진실함을 드러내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일까요 이게? 두 자로 회심이에요, 회심. 생명을 보존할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심, 죄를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입니다. 죄에 항상 노출되어져 있죠, 우리는. 노출되어져 있는 죄 가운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은 자, 성령의 거듭남을 받은 자 반드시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통회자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후의 삶은 어떻게 삶을 산답니까? 믿음으로. 믿음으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모습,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하신다. 구원의 서정성 아니에요? 믿음으로 칭함을 받은 자녀들은 이제는 신분, 위치적으로 신분이 바뀌어져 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 양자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한 성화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언제까지요? 영화의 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칼빈은 그 부분에 있어서 중간에 하나 더 넣어요. 성도의 견인이라고. 견인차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들, 늘 그리스도와의 연합 가운데 삶을 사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견인차 한 번 사랑하기로 작정하신 사람들, 끝까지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의 손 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중간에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회개예요. 회개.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가 생명을 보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서서히 일깨워지는 양심들, 자신들의 죄가 드러났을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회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앞에서 루벤의 고백을 살펴봤지만 이십이 절 하반절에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이 말을 들은 요셉의 반응 어떠했습니까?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상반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십삼 절하고 이십사 절 상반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들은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울고까지요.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서서히 일깨워지는 그들의 양심을 말하는 거예요. 그 양심의 소리들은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이런 말이었는데 그들의 말을 요셉이 다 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의 눈에는 눈물이 고이게 됩니다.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울었을까요? 아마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이미 요셉은 다 용서하지 않았을까요? 죄를 깨달았으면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선 고백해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 깊숙이 묻혀 있었던 양심을 일깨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다들 그렇게 하잖아, 그런 말로 하나님 앞에서 무뎌진 부분들이 있다면 그 무뎌진 부분들도 다 끄잡아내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어떤 형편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삶을 살되 우리가 연약할 때에는 더욱 하나님을 믿음 가운데 붙잡고 죄가 고개를 쳐들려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그 죄의 목을 벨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 모두가 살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제 우리 피택 안수 집사님들 여섯 시부터 모여가지고 여덟 시 반까지 같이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읽고 또 같이 나눴는데 이분들의 입으로 고백하는 게 다 그런 거예요. 물질과 하나님, 하나님과 물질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냐 돈이냐, 돈을 더 많이 붙잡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성이 없었습니다. 다들 입으로 고백하는 게 그거였어요. 결론은 그거였어요. 하나님과 나와의 올바른 관계 속에 있다면 돈이 문제겠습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문제겠습니까? 얼마든지 가서 용서 구할 수 있고 얼마든지 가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뭐 돈뿐이겠어요? 물질뿐이겠어요? 시간은 어떻습니까? 우리 재능은 어떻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겠나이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들이라고요. 근데 그게 하나님과 올곧은 관계 속에서 올고, 올곧은 관계가 세워질 때 인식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떻습니까? 묵인하는 거죠. 묵인하면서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였어요. 오늘 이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서서히 우리의 잘못되고 완악한 죄가 일깨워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그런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 내 양심이 <coughs> 내 심령이 무뎌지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깨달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속에서 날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냐 또 다른 것이냐 선택하는 그 기로에 섰을 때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하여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 속에서 정말 힘있고 능력 있는 삶 모두가 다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서서히 우리의 무뎌지고 완악한 그 모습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죄로 인하여서 무뎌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늘 고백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 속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